순수한 소박함이 묻어나는 퇴근길 길거리 장터. 소통과 공감이 풍성한 베트남인도 좌판 장터 영상. 하루가 저물어갈 무렵 베트남의 작은 도시 푸미의 퇴근길 풍경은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하는 듯하다. 퇴근 인파가 몰려드는 시간, 길가 인도 위로 하나둘씩 좌판이 깔린다. 집에서 기른 채소 몇 단, 닭 몇 마리, 직접 만든 어묵과 절임류들. 누군가는 고무대야 하나에 얼음을 채워 신선한 고기를 올려두고 누군가는 자그마한 플라스틱 바구니에 고추, 라임, 향신채를 곱게 담아낸다. 많지도 크지도 않은 그 좌판에는 뭔가 뭉클한 진심이 묻어난다. 상품 하나하나에 대한 애착, 손님 하나하나를 대하는 정성이 느껴진다. 값을 깎는 손님과 실랑이를 벌이다 끝내 웃으며 한 줌 더 얹어주는 손길엔 정이라는 단어가 절로 떠오른다. 나는 자전거를 타고 그 사이를 조심조심 지나며 핸드폰으로 짧은 영상을 찍었다.
Tránh kẹt chân tay trẻ nhỏ khi vô tình mở cửa, mà đặc biệt giúp tiết kiệm điện năng khi dùng điều hòa máy lạnh. 20.000 một cái.
눈에 띄는 건 많지 않지만 마음에 남는 건 많았다. 그러다 누군가 소근소근 나를 가리킨다. 저거 뭐야? 단속이야? 어느 중년 아저씨가 성큼 다가오더니 내 손에 든 핸드폰을 힐끔 본다. 내가 그냥 영상을 찍고 있다고 설명하자 아저씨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활짝 웃으며 카메라를 향해 포즈를 취한다. 웃음소리가 주위에 퍼지고 장터는 더욱 활기를 띈다. 이 작고 소박한 풍경 속엔 사람들이 서로 부딪히고 눈을 마주치고 말없이 안부를 나누는 따뜻한 교감이 있다. 나는 이런 모습이 좋다.
장터의 푸근함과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살아있는 온기. 어쩌면 내가 이 글을 쓰는 이유, 영상을 찍는 이유도 그런 순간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인지 모른다. 돈이 오가는 시장이지만 마음이 오가는 장터. 베트남의 퇴근길은 그렇게 매일을 새롭게 물들인다.
Chống côn trùng bò vào khe cửa.
Vải thiều bao ngọt 30.000 ký, 1 ký 30.000.